응?
내 부츠 개씹 간지나는 거 하나 뽑았다.
안 보여.
어떤 거?
좀 이따 보세요.
나 에반 형 근처에 내릴게. 오, 뭐야, 에반 형 근처에
다음, 다음 판에 보세요.
한 팀, 두 팀, 세
많이 내리는데?
어때?
팀, 네 팀.
아, 제발, 아, 제발요, 님. 아, 아, 나 때리네, 개새끼. 너 죽었다. 일 층에서 내가 총 주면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
그렇게 총은 나오지 않았고.
<laughs> 나에게 권총이지. 너에게 뭐가 있느냐? 문을 열어볼까요? 뚜루뚜루. 오! 오, 떡배, 씨발! 오! 알려주세요!
간다, 간다. 아! 비온, 비온,
내 기샹.
비온. 야, 비욘드 잡아라, 비욘드.
야, 이거 사운드 줄여야겠다. 안 되겠다.
<laughs> 진짜 귀 찢어질 뻔했다.
와, 진짜 상상도 못했다, 씨발. 문 딱 열자마자 너 뭘 들고 있니? 하니까 떡배 들고 씨발 땅땅 쏘는데. 개같은, 아, 존나 놀랬네.
와, 씨. 와, 씨댕. 저번에 안 들렸던. 아, 아, 귀 나갈 뻔했네, 진짜.
달, 달팽이관 파괴술. 개꿀.
나 리얼.
아이, 개 깜짝 놀랬다고, 진심으로 상상도 못했어.
<laughs> 나도 상상.
아니, 총을.